내년 이월, 즉 상반기에 분양 예정으로 현재는 입주의향서를 접수 중에 있습니다. 입주의향, 이 입주의향서 접수되는 순서에 따라서 선착순 호실 배정할 예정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실장 공인중개사 오진남입니다. 오늘은 구로 롯데마트 부지에 들어서는 구로 생각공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보시는 대로 지식산업센터고요. 내년 이월, 즉 상반기에 분양 예정으로 현재는 입주의향서를 접수 중에 있습니다. 입주의향서는 내가 어, 입주하겠다는 의사를 표시하는 거잖아요. 이 입주의향서 접수되는 순서에 따라서 선착순 호실 배정할 예정이거든요. 감도인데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생각공장이란 이름도 참 멋진 것 같아요. 어, 구로 생각공장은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육백삼십육의 팔십구 번지에 들어서고요. 대지 면적은 사천팔백사십팔 평, 연면적 약 사만 평 규모로 지하 사 층, 지상 십구 층 규모로 건설이 됩니다. 여기 왼편에 시티동이고요. 오른편에 안양천 조망이 가능한 리버동으로서 전체 합해서 연면적 사만 평 규모고, 여기 보시면 육 층, 칠 층에서 브릿지로 연결을 해서 서로 이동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주변의 교통 상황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여기 보면 서부간선도로, 또 경인로, 남부순환도로가 다 인접해 있어서 어디로 가든지 교통은 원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 서부간선도로의 경우에는 지하 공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거든요. 상습적인 교통체증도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중교통을 보게 되면 일 호선 구일역에서 도보로 이백삼십 미터 거리, 시간으로는 이, 삼 분이면 도착을 하거든요. 정말 초, 초역세권이잖아요. 또 이 호선 이용하실 경우에는 신도림역까지 두 정거장이니까 정말 가깝죠. 주변을 보게 되면 동쪽으로는 엔씨백화점하고 여의도, 그리고 서쪽으로는 안양천 목동 쪽이 되겠고요. 남측으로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하고 지밸리, 그리고 북측으로는 뭐 공구상가하고 고구가 위치하게 됩니다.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아파트 못지않게 지식산업센터가 엄청 활황이잖아요. 그래서 지식산업센터의 평당 분양가도 굉장히 올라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지어지는 족족 그냥 바로 다 완판이 되고 있습니다. 각 구별 시세 현황에서 영등포구, 강서구, 또 구로 금천구, 성동구 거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영등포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평당 최고 매매가가 약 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와 있고요. 가까운 이제 지밸리잖아요. 구로구 금천구의 경우에는 보면은 천육백만 원을 다시 넘고 있거든요. 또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최고 매매가가 평당 이천만 원을 넘으니까 상당하죠.
굉장히 높은 금액이잖아요. 음, 구로 생각공장이 들어서게 될 주변을 보시게 되면 가장 첫 번째가 서부간선도로, 여기 일 번 요 라인이잖아요. 안양천변 쭉 따라서 이 서부간선도로가 지하공사가 올해 안에는 거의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럼 늦어도 한 내년 상반기에는 완벽하게 개통이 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럼 상습적인 교통체증도 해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두 번째가 고척 스카이돔인데요. 돔 경기장으로서 프로야구 구단 키움의 홈구장이잖아요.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로 차량기지 이전 계획은 잡혀 있는데 이 역 자체가 아직 확정은 아니고 이전 계획 잡혀 있는 거는 맞고요. 보시면 부지 옆에 씨제이 제일제당 공장이 있어요. 여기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복합 개발 예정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주변 상황도 전체적으로 다 개발이 됐거나 개발 예정으로 잡혀 있어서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아주 멋진 지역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의 특징 중에 좋은 점이잖아요. 공유 오피스 특화시설로 보시면은 이제 duplex 호실, 즉 복층 구조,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오셨을 경우 접견실하고 카페테리아 모습이고요. 이제 회의실, 회의실이 그 규모에 따라서 또 워낙 입주업체가 많잖아요. 그래서 대중, 소로 해서 여러 개의 회의실이 갖춰질 예정이에요. 목적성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구로 생각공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는 입주 의향서를 받고 있는 단계잖아요. 관심 있는 사장님들께서는 입주 의향서를 빨리 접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양이 시작된 상태에서 어, 저 이거 이 호실 뭐 몇 평짜리 하겠습니다 하시면은 절대 물건을 못 잡으세요. 먼저 입주 의향서를 접수하시고 추후에 뭐 마음이 바뀌셔서 나 이거 안 하겠습니다 해도 전혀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입주 의향서를 먼저 접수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선착순으로 호실 배정되니까 먼저 입주 의향서를 꼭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구로 생각공장의 경우에는 지어지게 되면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사항은 친절한 오실장에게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실장이었습니다.